돼지국밥 좋아하시나요? 순댓국도 좋아하신다고요? 그럼 이건 좋을 수밖에 없겠네. 부산 돼지국밥 스타일의 순댓국이라면 어떠시겠어요? 국밥을 사랑하시는 분들, 오늘 맛있는 순대국밥 가지고 왔습니다. 요 아래 이쌍쌍 구독, 좋아요 먼저 꼭 누르시고 앞으로 맛있는 식당 절대 놓치지 마시고 쭉 시청해주세요. 이곳은 경기도 일산 라페스타의 아주 오래된 순댓국 맛집 백암 왕순대국 일산 1호점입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메뉴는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취향대로 골라 주문하시면 됩니다. 저는 다이어트 중이라 순댓국 특으로 할게요. 영업시간은 24시였으나 코로나 이후로는 이렇습니다. 가게는 적당한 크기로 깔끔하게 되어 있었고 돼지고기의 효능이 적혀있는 안내에 괜히 건강해지는 느낌까지 들더라고요. 이곳은 특이하게 순댓국에 소면이 나오는데요. 부산에 가면 돼지국밥에 나오는 소면이 순댓국과 어울릴까 의문이시라면 한번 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석박지와 김치, 부추무침, 밑반찬과 함께 순댓국이 배달되기 시작했고요. 오랫동안 푹 끓였는지 뽀얀 국물에 바글바글 끓는 돼지 내용물들이 침샘을 자극했습니다. 각자의 취향대로 토핑을 해서 먹을 수 있는데 저는 부산 돼지국밥 같이 새우젓을 넣어 간을 하고 양념장을 넣어서 얼큰하게 하고 소면을 넣어서 든든하게 해주고 부산에서 전구지라고 불리는 부추무침도 넣어주고 어제 먹은 술이 들깨서 들깨도 넣어주고 <laughs> 부산 돼지국밥 스타일처럼 순댓국을 먹어보겠습니다. 야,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상적인 맛입니다. 분명 순댓국인데 돼지국밥을 먹는 느낌과 비슷하여 두 가지 음식을 함께 즐기는 느낌? 정말 좋았네요. 맛보기 순대도 시켰는데요. 두툼하고 속이 꽉 찬 순대도 넉넉한 양을 주셔서 아주 맛있고 배부르게 즐겼네요. 돼지국밥은 역시 말아야겠죠? 아니, 순댓국은 말아야겠죠. 쓱쓱 말아서 든든하게 몇 입 떠먹다 보니 순식간에 순댓국 특이 사라져버렸네요. 정말 든든하고 맛있게 즐겼습니다. 일산의 오래된 맛있는 순댓국 맛집 백암 왕순댓국, 나중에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
Dancing in my room, swaying my feet, trying to get you love and a kiss on the cheek.